다음 구백팔십팔 번 문제 풀어볼게요. 자, 함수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로 시작하는 삼 차 함수의 그래프고 이거의 접선 중에서 기울기가 최대인 직선의 접점을 구해보라고 했어요. 그럼 접점이라는 요 P는 어디 위의 점이냐면은 y는 에프엑스 위의 점이다 라고 우리가 문맥을 이해할 수 있어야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이 점을 구하려면은 x값을 구할 건데 그 힌트가 뭐야? 이거의 접선 중에서 기울기가 가장 클 때의 x값을 구하래요. 그럼 일단은 에프엑스를 미분해 볼게요. 미분해 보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제곱 더하기 이엑스 이렇게 될 거고, 이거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로 묶어주면은 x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그럼 얘는 영하고 사일 때 이렇게 뒤집어진 그래프인데 이 이 차 함수에서의 최대값을 구할 때의 x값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x가 얼마일 때? 이일 때, 즉 p라는 점의 좌표는 이, 에프이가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에프이까지 구해볼게요. 에프이는 마이너스 육분의 팔, 그 다음에 더하기 사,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 되고, 얘가 삼분의 사가 되고, 삼분의 마이너스 십이니까 이거 두 개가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그래서 사 빼기 사여서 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P라는 거의 좌표는 이, 영이 되겠어요. 이렇게 첫 번째 문장 해설이 끝났고, 그 다음에 새로운 함수 지엑스는 똑같, 이제 다르게 이 차 함수를 그어졌는데 이 그래프가 P를 지난대요. 그럼 바꿔 말하면 무슨 소리냐? 여기에다가 이를 넣으면 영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삼분의 사 더하기 삼분의 사 더하기 a가 영이 돼야 되니까 a라는 거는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다 로 구할 수가 있겠지. 문제를 풀 때 필요한 첫 번째 값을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지금 문제를 다 읽었고, 이제 두 번째 거 해가지고 b 구하면 돼요. 굉장히 쉬운 문제예요. 두 곡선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둘러싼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일단은 두 개의 곡선을 뺀다고 생각을 할 거고, 적분 구간을 구하기 위해서 이 두 개를 같다고 놓고 방정식을 풀어볼 수 있어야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풀어보면은 마이너스 육분의 일 엑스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팔은 삼분의 일 엑스제곱 더하기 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팔인데 상수항은 똑같으니까 굳이 쓸 필요 없겠죠. 어차피 더하기 빼기가 없어질 거니까. 자, 이렇게 없어질 거고, 이제 요거를 문제를 풀어보래요. 그러면은 다 식을 정리를 해봅시다. 어, 양쪽에 육을 곱하는 게 보기 편할 것 같아. 그럼 곱하기 육 했다라는 표시를 해주시고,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x세제곱 더하기 육 엑스제곱은 이 엑스제곱 더하기 사 엑스가 될 거여서 다 한쪽으로 정리해주면 x세제곱 빼기 사 엑스제곱 더하기 사 엑스, 굉장히 식이 이쁘죠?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렇게 될 거고, 지금 나는 얘를 이쪽으로 넘겼으니까 얘는 G에서 F 뺀 거에다가 여섯 배 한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반대로 내가 필요한 거 F에서 G를 뺀 거를 구해보면은 마이너스 육분의 일에 x 곱하기 x 빼기 이의 제곱이 되겠어. 요거 다시 원래, 원래대로 나누기 육을 해줬다는 소리야. 그럼 요렇게 생긴 그래프에 넓이를 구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생겼냐? 영하고 이일 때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다. 그러면은 그래프 그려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자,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하면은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b가 되는 거야. 이것도 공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한번 직접 계산해 보세요. 영부터 이까지 마이너스 육분의 일에 x 곱하기 x 빼기 이의 제곱 적분하시면 되고요. 공식에 대입하면은 십이분의 최고차항 계수 절대값, 절대값 마이너스 육분의 일에 그 다음에 두 근의 차이에 이 마이너스 영의 네 제곱 계산해 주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계산해 주면은 이거 어딘가에 책에 있을 거야. 여러분들이 찾아보세요. 계산해 주게 되면은 이 값은 이제 칠십이분의 일 곱하기 십육이니까 약분해 주게 되면은 구분의 사가 되나요? 네, 나누기 팔이니까 구분의 이인가? 나누기 팔이니까 구, 이, 네, 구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b가 얼마? 네, b가 구분의 이고 a가 얼마? A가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어서 b에서 a를 빼라고 했어요. 두 개를 더하면 되겠죠? 구분의 이 곱하기 삼분의 팔이 될 거고 여기에다가 구를 곱하라고 했으니까 결과는 이 더하기 음, 이십사 해서 이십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기 삼 차 함수 넓이 구하는 거 공식을 처음 본 학생도 있을 텐데 이거 책에 있거든? 책에 있을, 어, 책에 있나? 책에 있을 거고 책에서 확인 못 하겠으면은 뭐 담임 선생님들께 이렇게 설명을 들었는데 왜 이렇게 돼요? 라고 꼭 한번 물어보세요.